몬테루카스트라는 성분의 약품인데요. 사실 이 약은 구형구축을 예방하기 위해 개발된 약이 아닙니다. 안녕하십니까, 바탕성형외과 한승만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가슴을 전문으로 하는 성형외과 전문의가 말하기 조금 껄끄러울 수도 있는, 별로 말하고 싶어 하지 않은 구형구축에 대한 내용입니다. 구형구축이라는 것은 일단 우리 몸에 이물질, 이물질이 들어오면은 우리 몸은 이제 면역 체계가 발동을 해서 우리 몸을 이제 이물질로부터 보호하려고 면역 반응이 일어납니다. 보형물도 마찬가지고요. 보형물 주변으로 면역물질들이 쌓이고 시간이 지나면 피막이 잡히죠. 하지만 이제 보형물 주변으로 어떤 이유에서든지 염증이 과하게 발생하거나 염증 물질이 좀 더 두껍게 쌓이게 되면은 점점 두꺼워지면서 구형구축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한마디로 얇고 건강한 피막이 저희가 원하는 바라면 어떤 이유에서든지 이제 피막이 좀 더 두껍고 두꺼운 피막이 보형물을 압박하거나 모양을 변화시키거나 촉감을 변화시키고 통증을 유발하면 그것이 구형구축이 되는 겁니다. 대부분 문제가 될 만한 구형구축은 일 년 이내에 발생하고요. 그 일 년 이후에도 구형구축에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은 조금씩 증가를 하죠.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증가를 하는데, 구형구축에 대한 연구는 초기부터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대규모 연구도 있고요. 그 연구에 따르면은 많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상에서 구형구축이 발생한다, 이렇게도 되어 있고, 적게 보고되는 경우에는 뭐 오 퍼센트 미만 이렇게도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그 연구 결과 나타나고 나서 구형구축에 대한 새로운 개념들이 많이 소개가 되었고요. 수술법이 많이 개선이 되었고요. 또 보형물도 그거에 따라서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수술한 경우에 있어서 구형구축이 예전의 연구 결과만큼 그렇게까지 많이 발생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구형구축이 뭐 전혀 안 생기고 이제는 뭐 완전하게 구형구축이 없는 가슴 수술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 구형구축 생기는 분들도 있고요. 그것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쉽지 않은 문제고요. 구형구축이 발생한 경우에는 일단 구형구축이 어떻게 나눠지는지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베이커라는 어, 의사분이 구형구축에 대해서 구분을 해 놓으셨습니다. 뭐 이거는 옛날의 기준이기 때문에 요새는 또 다른 방법으로 구분해야 된다, 이렇게들 말씀들 하시는데, 구형구축이라는 거는 초음파나 어떤 뭐 엠알아이나 어떤 기계적인 이런 쪽으로 구분하는 것은 아니고요. 환자분이 느끼는 주관적인 증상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성형외과 전문의가 만져보고 증상을 청취하고 나서 어, 임상적으로 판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단 사 단계로 구형구축이 구분이 되어 있어요. 먼저 일 단계 구형구축은 거의 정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특별한 문제는 없는 단계이고요. 이 단계 구형구축은 이제 모양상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환자분이 느끼기에는 조금 옥죄는 느낌, 조금 단단해지는 느낌을 느낄 수 있고, 성형외과 전문의가 만져봤을 때 조금 보형물이 좀 단단하게 만져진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 구형구축 이 단계로 정의를 하고 있고요.
구형구축 삼 단계로 넘어가면 이제 거기서부터 모양의 변화가 동반되죠. 모양이 조금 보형물이 땡땡하게 보인다든지 위로 올라붙어서 흔히 말하는 뭐 윗볼록처럼 아니면 밥공기 엎어놓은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 삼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사 단계로 넘어가면 구형구축이 너무 심해서 통증이 동반되고 다른 여러 가지 불편한 게 이제 추가되는 경우가 되겠죠. 구형구축 이 단계까지는 구형구축 예방약을 드신다든지 아니면은 초음파 관리기계로 관리를 하면서 지켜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시간이 지나면서 경과가 그냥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구형구축 삼 단계가 넘어가서 어느 정도 이제 모양의 변화라든지 불편하신 것들이 나타나면 수술적으로 피막을 조작을 하고 필요하면 보형물을 교체한다든지 아니면은 한 번에 해결이 안 되고 계속 고생하게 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최후의 경우에는 이제 보형물을 제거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나타날 수 있는데요. 여하튼 수술적인 방법으로 구형구축을 해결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형구축이 심하고 피막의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에 있어서는 피막을 최대한 제거를 하고 그곳에 인조진피를 이렇게 덧대는 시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간단한 수술은 아니고요. 특히나 인조진피는 상당히 비용이 비싼 재료이기 때문에 비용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 수술의 난이도 이런 것 때문에 구형구축의 정도를 면밀히 관찰해서 신중하게 선택한 수술 방법이 되겠습니다. 저희 바탕성형외과는 수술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구형구축을 예방한다고 알려져 있는 약을 처방해드리고 있습니다. 몬테루카스트라는 성분의 약품인데요. 사실 이 약은 구형구축을 예방하기 위해 개발된 약이 아닙니다. 천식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 개발된 약인데요. 이 약이 구형구축을 완벽하게 예방하는 것은 아니고요. 여러 가지 동물 실험이라든지 아니면 임상적인 관찰에 따라서 구형구축을 어느 정도 완화하고 피막이 잡혀있는 것을 조금 느슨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발견되어서 현재 구형구축 예방약으로 많이 처방되고 있습니다. 그건, 그건 아니고 음, 천식약 중에서도 몬테루카스트라는 성분이 들어있는 상품명으로 싱귤레어고, 우리 바탕성형외과에서 약은 루키오라는 약을 하루에 한 번 드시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효과를 나타내려면 삼 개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복용을 하셔야 되고, 또 이 약을 드시게 되면 어떤 분들은 이제 피부 트러블, 약간 여드름 같은 게 좀 생겨서 구형구축의 위험성이 현저하게 적으신 분들, 그리고 피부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 그리고 소화기 계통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여러 가지 부작용이 발견되는 경우에는 일 개월만 드시고 저희는 더 처방은 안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 약은 삼 개월 정도 처방을 받으셔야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약이에요. 이해가 쏙쏙 되지 아주. 네, 저는 바탕성형외과 한승모 원장이었습니다. 구형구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저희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